Y벤져스 단장이 더 좋아하는 활동은 YU 찾아가는 전공체험 vs YU 오픈 캠퍼스. 하나, 둘, 셋. 1번.
안녕하세요. 영남대학교 휴먼서비스학과 2학번 박지수입니다.
저는 21학번 영어교육과 신혜민입니다.
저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김지연이라고 합니다. Y벤져스 영상팀장 맡고 있고요. 저 단장님과 굉장히 오래 본 사이거든요. 확실히 이길 자신 있습니다.
제가 다 문제를 맞춰보겠습니다. 화이팅!
사실 규림이를 저희 엄마보다 자주 봐요. <laughs> 네, 그래서 같이 대결하는 우리 친구들보다는 조금 더 잘 알 수 있지 않을까. Y벤져스는 저희 영남대학교 입학처에서 공식적으로 운영하는 전공 멘토링 단이고요. 학과마다 학과에 좀 애정이 있고 관심을 가진 학생들이 고등학교에 직접 학생들을 만나면서 각자의 전공을 소개하고 홍보하는 그런 활동이라고 간단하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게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준비한 첫 번째 문제는 Y벤져스 단장이 더 좋아하는 활동은 YU 찾아가는 전공체험 vs YU 오픈 캠퍼스.
한눈에 그 모든 학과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잘 볼 수 있기 때문에 캠퍼스가 더 좋을 것 같아요.
맞으시네요.
고등학생 반응들을 좀 더 가까이 볼 수 있으니까.
단장님 다 하나, 둘, 셋. 1번. 혹시 그러면 선생님 또 계시니까 요 두 개의 차이점이 뭔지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간략하게.
찾아가는 전공 체험은 직접 고등학교로 방문을 하면서 학생들이 수요가 있는 학과들을 직접 교실에서 한 약 2시간 정도 체험도 하고 학과에 대해서 설명도 듣는 시간을 가지는 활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픈 캠퍼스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학과들을 저희가 간이 부스를 만들어서 다양한 학과를 짧게 한 10분에서 5분 내지 활동으로 좀 여러 개 학과를 체험해 볼 수 있는 그런 행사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정답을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할까요? YU 오픈 캠퍼스였습니다. <laughs>
저는 거의 대부분 보조자로 그 이제 활동에 참여를 하게 돼서 찾아가는 전공 체험은 또 반마다 이렇게 이동을 해야 되니까.
두 번째 문제 가겠습니다. Y벤져스 단원으로서 가져가야 할 가장 중요한 자질, 책임감 vs 기획력.
저도 일단 책임감.
하나, 둘, 셋. 책임감. 이번에도 두 분 다 같은 대답을 선택하셨는데, 그러면 우리 단장님 정답 한번 발표해 주시죠. 책임감.
활동을 하려면 일단 자기가 선택한 활동이기 때문에 책임감이 있어야 되고 기획력이 부족해도 이제 이 체험 활동을 좀 이끌어 나갈 수 있다는 그런 책임감을 가지고 있으면은 충분히 해결해 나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단장이 생각하는 Y벤져스의 매력은? 자, 고등학생들과의 추억 및 학교 홍보에 대한 성취감 대 쏠쏠한 활동비.
이건 날 죽이는 거 아닌가?
네.
규림이가 이상적인 사람인지 현실적인 사람인지 네, 한번 네, 저도 궁금하네요.
그러면 이미 추억을 많이 쌓으셨을 것 같아서 학생들이랑 활동비라 생각합니다.
일단은 선생님 먼저 정답과 이유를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1번으로 골랐는데요. 사실 활동비가 활동을 하는 만큼 쌓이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금액 자체도 좀 쏠쏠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메리트가 없을 수는 없어요. 사실 그건 저도 인정하는 부분이지만 고등학교의 추억들이 활동비보다 더 값지지 않을까.
<laughs> 단장님이 일단 4년이나 고등학생들과 추억도 쌓고 그 내공이 쌓였으니까 이제는 약간의 그런 약간 생활적인 부분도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저는 1번입니다.
우리만 지금 나라, 우리나라, 우리나라.
아유, 속물적이네.
1번을 고른 이유는
일단 제가 그렇게 활동을 많이 나가진 않았어요. 왜냐면 이제 단원 전체로 활동을 나가봐야 되기 때문에 바쁘게 대학생활을 하기도 했고.
활동비로서 제가 얻은 이익은 다른 단원들에 비해서는 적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생각보다 활동비가 부족했군요. <laughs>
아, 그러면 활동을 많이 하면서 활동비를 많이 받았다면은 활동비를 적었.
활동비가 중요했으면 이제 활동을 열심히 했겠죠.
단장님의 의도를 더 이상 매도하지 마세요. <laughs>
Y벤져스 유튜브 채널 중에서 단장이 봤을 때 가장 좋아하는 영상은?
아, 일단 정답을 공개하기 전에
영상 팀원들, 팀장님 포함해서 굉장히 고생하시고, 네, 노고에 항상 감사드립니다. 네.
얘들아, 미안해. <laughs> 네. 도저히 네, 하나만 볼 수가 없었더라고요.
지연님의 의견에 따르면 이 기획사 영상이 되게 소재도 좋았고 잘 만들어졌다.
또 제가 알기로 우리 지연님이 저희 Y벤져스 홍보 멘토 팀장님이시잖아요. 이 간략하게 Y벤져스 영상팀에 대해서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저희 영상팀은 굉장히 열정적이고요. 학과보다 더 자세하게 실전을 배우기 때문에 영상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다 여기서 많은 경력을 쌓고 갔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빠르게 이제 단장님 답도 한번 들어볼까요?
제 답은 이거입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컨텐츠가 다양한 거를 작년까지만 해도 <clears throat> 그냥 좀 시도하는 그런 방향이었는데 이제는 좀 단원들이 다 좀 전문화적으로 이렇게 열심히 준비를 해줘가지고 네, 이 친구가 딱 그 시초였어서.
단장님 그래도 기숙사 영상도 잘했죠?
그럼요.
문제 나갑니다. 올해 진행한 대학 체험학습 프로그램 활동 횟수는 총 몇 번일까요?
큰일 났네. <laughs> 잠깐만. 우리 영남대학교 입학처에서 진행하는 대학 체험학습 프로그램은요, 고등학생들이 직접 학내 캠퍼스를 방문해서 캠퍼스 투어라던가 아니면은 학내 시설들을 조금 돌아다니면서 평소에는 경험해보지 못할 대학교 시설들을 경험해보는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3, 2, 1. 정답이 몇 번이죠?
3번에 5번.
제가 고른 정답은 3번인데요.
몇 번이죠?
정답은 4번, 6번입니다. 네. 자, 다음 문제 나갑니다. Y벤져스가 준비한 프로그램 활동을 진행했던 학교가 아닌 곳은? 자, 1번 대구 중앙고등학교, 2번 포항 오천고등학교, 3번 영천여자고등학교, 4번 구미 형곡고등학교. 저희가 정말 많은 고등학교를 방문하기도 했고, 이제 많은 고등학교에서도 저희 학교를 방문해 주셨죠. 네, 정답 공개를 할까요?
영천 여자고등학교를 골랐어요.
단장님의 탄식이 끊이질 않네요. <laughs>
왜죠? 저희 나머지는 다 이렇게 스토리에서 넘어가면서 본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 갔던 데도 있고. 근데 포항 오천고등학교는 본 적이 없어요. 좀 낯설어요, 단어가.
혹시 본인이 활동 안 한 학교 아닐까요?
그럴지도 모르는데 일단 3명이니까 조금 확률에 걸어봤어요.
저는 2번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대구 거는 거의 대부분 진행을 하는 걸로 알고 있고 3번의 영천여자고등학교는 저희 담당 선생님 중에 전예지 선생님의 모교.
네. <laughs>
그래서 그때 뭐 대학 체험을 진행했던 것 같은데 제 기억상 2번은 저도 생소하게 느껴져가지고 2번이라고 뽑았습니다.
네. 정답은
정답은
1번 대구중앙고등학교였습니다. 중앙고등학교였습니다. 네.
오천고는 도대체 언제 갔죠?
일단은 포항 오천고도에 다 갔다 왔습니다. 자, 벌써 마지막 질문인데요. 생각보다 두 팀 다 치열해가지고 규림이가 많이 못 움직였어요. 그래서 마지막 문제는 무려 5칸을 걸고 <laughs> 네, 게임을 끝내려고 합니다. 내가 고등학생이라면 체험해보고 싶은 YU 찾아가는 전공 박람회는, 저희가 마지막 문제인 만큼 많이 답이 엇갈릴 것 같아서 각자 1, 2, 3순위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규림이가 답한 거랑 대조를 해서 아마 3개 중에는 하나라도 맞지 않을까 해서 맞히신 팀이 우승하는 걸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적어봅시다 일단.
저는 식품영양학과 하나 적겠습니다.
네.
음식 만들기 활동?
쿠키 만들기?
네, 좋아요.
저는 그냥 생각나는 거 할게요.
네.
저는 화학과의 그 모기 기피제 만들기. 아니, 활동이 다양하게 있는데 쿠키 만들기도 있어요.
아, 너무 많은데. <laughs> 너무 많은데.
저 일단 선생님 먼저. 네.
첫 번째로는 미래자동차공학과의 그 레고 자동차 그 주행하는 거 그 활동을 골랐고, 두 번째는 식품영양학과의 그 쿠키에 아이싱한 그 그림 그리는 그 체험이 있어요. 그거를 골랐고, 세 번째는 화학과의 모기 퇴치제 만드는 <laughs> 네, 그 활동을 적었는데, 단장님도 인기 있는 과를 체험 좀 해보고 싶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으로 좀 선택을 했어요.
저희는 하나씩 골라서 적었고요. 먼저 일단 쿠키 만들기부터.
저는 항상 음식에서 많이 행복을 찾고 모든 사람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마찬가지일 것 같아서 무조건 식품영양학과를 뽑고 싶었고 다양한 활동 중에서 쿠키 만들기가 인기가 좋았다는 소리를 듣고 고르게 되었습니다.
저는 화학과 모기 기피제 만들기를 선택을 했는데 이게 굉장히 실용적이거든요. 만들고 나면은 학생들이 또 여름철에 잘 쓸 수 있기 때문에 요거 굉장히 인기 많아서 요거 선택했습니다.
저는 미디어학과 그 기사 쓰기 했는데 약간 미디어에 관심 있는 학생들이라면은 기사 쓰기도 약간 매력적으로 다가가는 활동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적었습니다.
단장님 정답 공개해 주시죠.
저는 절대 의도한 게 아닙니다. 첫 번째로 이제 식품영양학과 쿠키 만들기, 두 번째로 식품경제외식학과 까나페 만들기, 세 번째로 화학과 모기 기피제 만들기. 이렇게
이제 선생님께서는 쿠키 만들기가 2순위셨고 여기 단원팀께서 1순위로 적으셨기 때문에 이번 게임의 최종 승자는 단원팀입니다.
아.
게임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Y벤져스로 오행시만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Y벤져스.
이번 6기 활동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밴을 타고 훨훨 날아서 6기 활동 화이팅 해봅시다.
저랑 함께 6기 활동도 재밌게 만들어 나가봐요.
스마일!
저에게 Y벤져스란 제가 한 대학교 2학년 때 이제 준비하던 꿈을 포기하고 좀 방황하고 있을 때 지원했던 첫 대외 활동, 대내 활동인데 이렇게까지 제가 오래 할 줄은 몰랐지만 이제 4년간 활동을 하면서 아마 Y벤져스는 저의 또 다른 모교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한 4년 동안 활동을 하기도 했고 그래서 거의 대학생활의 80%는 차지를 하는 그런 존재였던 것 같아요, 저한테. 그래서 아직까지도 애정이 깊고 앞으로도 많은 기대가 됩니다. 6기 화이팅!